9번. 자, 닫힌 구간 0부터 5에서 함수 fx가 정의되어 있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무슨 뜻이지? 그치? 최소 주기가 5. 5마다 같은 값이 반복된다라는 얘기지. 그때 함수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래. 자, 그럼 보면 이제 구간을 보는 거야. 여기가 예를 들어서 x는 0이라고 그러고 여기가 x는 3이라고 할게. X는 0, x는 3. 그 다음 이제 여기가 x는 5. 됐어? 자, 0부터 3까지는 2차 함수의 그림이 그려져. 예를 들어 뭐 위로 볼록인가 아래로? 아래로 볼록이니까 뭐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졌다라고 쳐볼게. 그 다음 당연히 연속이 돼야 되니까 이 1차 함수는 요 3에서 2차 함수의 함수값에서 붙어서 가야지. 떨어져서 가면 안 되겠지. 그지? 그런데 얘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라고 쳐볼게. 그렇게 되면 주기가 5일 때 이 그래프가 이렇게 다시 또 여기서 이런 식의 그래프가 반복이 되는 거 아니니? 본다면? 그지? 그럼 당연히 여기서 불연속이 돼버리니까 전체적으로 연속이 되려면, 자, 다시 지워보고 생각해보면 어떻게 돼야지? 요 라인에 맞춰서 얘가 올라가 줘야지. 이런 식의 그림이 돼야지. 형상 자체를 보면. 그러면 한 타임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면 그 다음 주기에서도 그래프가 이런 식이고 또 그 다음 그림에서도 그래프가 이런 식이 되면서 계속 연속함수가 된다는 얘기지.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당연히 이 함수에다 3 대입한 값과 이 함수에다 3 대입한 값은 같아야 되고 이 함수에다가 0을 요 함수죠. 요 함수. 요 함수에다가 0을 대입한 값과 그 다음 함수에다가 5를 대입한 값까지 같아버려야 되는 거지. 그치? 요 양쪽 끝값이 같아야지 다시 여기서 요 계속 붙어서 나오니까. 자, 그래서 여기다 3 대입한 3이랑 여기다 3을 대입한 9 플러스 3a 플러스 b랑 우선 같아야 되고, 그지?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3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6. 자, 그 다음 요 함수 2차 함수에다 0을 대입한 b라는 값이랑 1차 함수에다 5를 대입한 15 빼기 6, 9랑 같아야 된다라는 얘기네요. 그래서 요 9 대입하면 마이너스 15, a는 마이너스 5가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이 함수가 뭐가 되는 거지? X의 제곱, 아이고, 요거 a가 마이너스네. 자, fx 중에 요 밑에 함수가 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9가 될 거고, 근데 이게 뭐보다?
X, 저기 x가 0과 3 사이에 있을 때죠. 근데 16의 값을 구하랬는데 어차피 주기가 5니까 여기서 5, 5, 5, 5 빼줘도 같은 값이란 얘기고, 맞아요? 그러면 5, 5, 5 빼주면 F1, F1은 요 사이에 있으니까 여기다 1을 대입한 값을 구하세요랑 같은 얘기가 되는 거지. 그쵸? 그래서 F16의 값은 결국 1, 5, 5, 5 빼주면 F1의 값과 같다. 그래서 여기다 1을 대입해주면 5 이렇게 답을 쓸 수가 있겠죠. 그죠?